예, 안녕하십니까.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성산구 중앙동에 위치한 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자세한 위치는 전화주시면 알려드립니다. 대지는 약 63평, 건령은 약 2년 된 주택입니다. 구조는 1층 전체가 주차장, 2층이 주인채, 3층에 원룸 3개가 있습니다. 원룸은 복층형으로 되어 있어 밝고 넓습니다. 원룸의 구조는 인기가 좋은 구조로 공실 걱정 없습니다. 주인채를 제외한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1,500만원에 월세가 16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주택의 특징은 3층 건물로 1층이 전체 주차장이라서 주차가 아주 편리하고 코너 각지이며 원룸 구조가 좋아서 세놓기 좋습니다. 매매가는 7억 9천만 원입니다.
예, 창원 미래부동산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각 동네별, 가격별, 땅 면적별로 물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홈페이지는 모바일과 크롬, 엣지 브라우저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